네트워크에서 어떤 회사에서 만든 코인이 좋다, 다 장점과 단점들이 있습니다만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요. 전 세계 대기업이 다 인정하는 코인을 사실 만나는 건 쉽지 않거든요. 네, 그런 코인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웹 삼 점 영, 블록체인 삼 점 영의 주인공이 될 코인이 이 알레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, 어, 저는 개인적으로요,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초창기 채굴 이걸 만난 기분입니다. 제가 이제 그저께인가 잠, 잠이 안 와가지고 새벽에 제 이제 사진 찍는 게 엄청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. 이천십삼 년부터 사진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이천십삼 년, 십사 년도, 십오 년도에도 뭔가 열심히 일을 했겠죠. 아, 근데 이때 비트코인을 알고 있었잖아요. 어, 이 코인을 좀 모아가지고 잘 갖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이런 이제 후회를 하면서 제가 봤거든요. 근데 지금 어떤 희망을 가지고 있냐면, 어, 만약에 오늘 이 사진을 찍어요. 그러면 아, 내가 이때 이 자리에 앉아서 알레오 설명을 듣고 투자하길 정말 잘했다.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어떤 기회였다. 시간이 지나서 그런 생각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요즘에 너무 행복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알레오가 웹 삼 점 영의 주인공이 저는 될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하는데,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, 하워드라고 하는 캘리포니아 대학의, 어, 개발자가 구글